안녕하세요. 다산 부동산 파트너 대표 공인중개사 서미라입니다. 다산신도시 총연합회는 일을 잘하기로 워낙 유명해서 다른 지역의 분들도 많이 부러워하는 다산 신도시의 보물 같은 단체입니다. 8호선 연장이 되면서 다산 신도시도 본격적인 지하철 시대를 맞이했는데요. 오늘 다산 총연합회 초대 회장이셨고 다산신도시 초창기 때부터 여러 가지 일들을 이 도시를 위해서 힘써오신 정말 귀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귀하신 분과 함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히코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016년도부터 이제 히코라는 닉네임으로 다산신도시 총연합회에서 활동을 했었고요. 지금은 이제 완전한 자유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히코님은 이진한 시의원님과 더불어서 그 요인님이시죠. 저희 부동산 파트너 대담 시리즈 중에 하나인 길을 묻다 시리즈에도 여러 번 출연을 해주셨었는데요.
네,
네, 이번에 8호선 다산역 개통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또 남다른 감회나 소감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아, 네. 오늘도 사실은 그 8호선 이 다산역을 타고 지나서 왔습니다.
네네.
사실 이제 그 8호선 다산역 확정은 2016년 때부터 이미 이제 신도시 조성을 하면서부터 결정되어져 있긴 했지만 이제 모두 우리 마음속에만 존재하고 있고, 예, 한 번도 실물을 본 적이 없는, 네, 예, 그런 존재였는데요.
그랬었죠. 네네. 네.
예, 지금은 이제 완벽하게 이제 준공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오늘 타고 오면서 아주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네, 잠실역이나 천호역을 가보니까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가더라고요. 정말 교통혁명이라고 표현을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다산 신도시가 지금은 많은 인프라가 완성이 되어 있지만 초창기 때는 정말 허벌판이었었는데요.
네.
그 초창기 때 어떻게 기억에 남을 만한 에피소드가 혹시 있으셨으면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아마 이제 그 대한민국의 모든 신도시에 처음 입주하시는 분들은 이제 경험을 하실 건데요. 신도시는 보통 이제 그린벨트를 해제해서 택지를 조성하다 보니까 정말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특히 이제 시범단지 같은 경우를 분양받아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주는 했지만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이제 이거는 각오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대신에 편의점이 하나 생긴다?
네.
또는 이제 파리 땡땡땡, 뚜레 땡땡, 이런 빵집이 생기면 이제 그 도시의 이 카페에서 이제 뭐 어디가 생겼다 이러기 시작하면은 뭐 그때부터는 이제 네, 아주 파티가 열리죠.
네네. 네. 네네네. 그랬었었던, 네.
네, 그래서 한 번은 이제 프랜차이즈 치킨집은 아니었고 그냥 순수하게 이제 그냥 후라이드 치킨을 파는 이제 상점이 하나 생겼는데 이제 와이프가 어느 날 이제 한번 그거 한번 먹어보자 해서 이제 저녁에 이제 한번 나가봤었죠.
네. 음, 음, 네.
그랬더니 저랑 비슷한 남편들이 줄이 한 50m에서 100m 정도 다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표정들이 썩 밝지는 않았어요.
네네.
<laughs> 이거 꼭 먹어야 되나?
네, 그 중에 한 분이셨던, 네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얼마나 이제 그만큼 귀했으니까, 네, 이 정도는 각오하셔야 됩니다.
귀했으니까, 예.
<laughs> 네, 네.
네, 그러셨군요. 역시 사랑꾼이셨던, 예, 그런 모습을, 예, 그때도, 예, 여전하셨군요.
아, <laughs> 아닙니다. 네.
자, 다산 신도시가 정말 드디어 이제 8호선이 개통이 되면서 많은 분들도 주목을 하고 계시고, 진건지구에는 8호선 다산역이, 그리고 지금 지구에는 지금 9호선이 그 한강초 사거리의 역사 발표가 확실히 나 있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그럼 6호선은 어떠냐입니다.
네.
어떠신가요?
아, 뭐, 참, 말씀드리기 어렵지만은 일단 8호선 같은 경우에도 몇 번의 연장은 있었습니다. 이제 지연이 약간은 있었죠.
네네.
예, 그래서, 물론 개통은 됐습니다. 이제 9호선도 노선 발표는 확정이 됐고, 이제 예산을 받아서, 이제 공사를 시작해야 되는데요.
네.
금액이 이제 상당합니다. 비용이. 예, 그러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준공이 돼서 이용을 하려면은 꽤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요.
네.
6호선 같은 경우에는 뭐 말씀드리기는 죄송스럽지만은 현재로서는 예비 타당성 조사상 이제 경제성이 좀 안 나오는 편이긴 합니다. 물론 지금 현재 이제 많은 정치권이나 또는 이제 그 시 관계 기관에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어둡다. 그러나 희망의 끈을 놓지는 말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네. 히코님은 예전부터 무주택자분들이나 또는 그 고민이 있으신 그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도움을 주셨던 걸로 저도 알고 있고, 그만큼 부동산 식견이나 그런 인사이트가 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다산 신도시에는 많이 계시는 분들이 서울로 오든 아니면 그 어디론가 갈아타기를 하려는 분들도 꽤 많으신 곳인데요.
네.
그렇게 갈아타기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또 추천해 줄 만한 그런 지역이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시죠.
네. 아, 네.
네.
일단 갈아타기는 이제 할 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너무 인근 지역만을 고민하지 마시라.
네.
네, 갈아타기라는 것은요, 과감한 갈아타기가 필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다산신도시에서 뭐 지금 이제 앞으로 분양하는 왕숙이라든가 뭐 구리라든가 이런 고민보다는 오히려 만약에 갈아타기를 하신다면 과감하게 서울로 갈아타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생활권 자체가 다산신도시는 이제 서울을 기준으로 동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바라볼 수 있는 범위로 따지자면은 이제 뭐 강동구라든가 송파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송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리트레파라고 하죠. 이제 엘스부터 해서 이제 파크리오까지 존재를 하고 있는데 사실 많이 비쌉니다.
네. 네. 네, 비쌉니다.
<laughs> 그래서 네, 물론 이제 자금이 되시면 뭐 충분히 접근 가능하지만 요즘 트렌드인 이제 일단 신축을 노려라.
네. 음. 음.
신축을 노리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추천을 드리자면은 대장주를 선택해라.
음.
네, 그래서 대장주를 선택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두 개 단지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뭐 모두들 다 아실 거지만은 이제 그라시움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5,000세대인데 이제 그라시움, 특히 그라시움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나중에 이제 따로 찾아보실 분들은 찾아보시겠지만 이제 1블럭과 2블럭이 존재하거든요.
강동구예요. 네. 음.
이 중에서 이제 1블럭, 자, 1블럭에 조망이 나오는 동을 골라서 네, 추천드리고요.
네네. 일로. <laughs> 네.
<laughs> 아, 물론 이제 강동구에 그라시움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네네.
뭐 아르테온부터 시작해서 고덕, 자이, 베네루체 뭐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라시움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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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두 번째는 올림픽파크 공원, 올림픽 공원 아시죠?
네. 음. 올림픽공원.
네, 거기 근처에 이제 12,000세대의 그 예전에 둔촌주공, 지금은 이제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네, 이렇게 이름이 변경되었는데요.
예. 네. 파크 포레온. 네.
여기가 요즘 아주 핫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핫한 상태에서 지금 들어가도 될까?
네.
저는 이제 1년 전쯤에 제 지인이 이제 저한테 상담을 오셨는데 자꾸 이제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고덕과 미사와 이제 이 둔촌주, 지금 이제 파크포레온 비교를 하면서 여기랑 여기의 가격을 비교했을 때 라면서 고민을 망설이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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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절대로 망설이지 마라.
아.
생활권이 다르다.
아, 네.
네. 행정구역상 같은 그룹에 속할지언정 생활권 자체는 다르다. 그래서 적극 추천을 해드렸고 지금은 아주 즐겁게 이제 입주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아유, 그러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요즘 부동산 시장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하시는 분들이 너도 나도 여러 가지의 의견을 내고 있으십니다. 아파트 시장은 불패다 하는 의견과 아니다, 인구 감소가 이렇게 시작되고 있는 마당에 뭔 말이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서울의 이제 핵심지만 간다, 지방은 소멸이 된다, 이런 의견도 있으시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난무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부동산 시장은 사실 뭐 저희가 다산신도시 분양 받았을 때부터 한 번 또 파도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떨어지기도 했고 오르기도 했고.
네, 네,
그런데 이제 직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세요.
네,
그 집값이 오를 거냐, 내릴 거냐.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집은 잠깐 사고 다시 파는 게 아니거든요.
네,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긴 안목에서 봤을 때 집값이 내려가는 게 무서워서 집을 못 사는 분들, 그리고 계속 집값은 언젠가는 인구 감소로 인해서 떨어진다는 분들, 이런 분들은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인디언 기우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계속 떨어질 거야, 떨어질 거야 하면서 떨어질 이유만 찾고 다니고 있어요.
음,
이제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인구 감소인데요.
음, 네,
인구 감소가 되는 만큼 주택 멸실도 존재하고요.
네, 네.
인구 감소가 되지만 그에 비례해서 이 세대수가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이제 세대의 인원, 구성원이 작아지면서 발생되기 때문에 그렇진 않고요.
네, 네, 분리가 되고, 네, 네, 네,
두 번째는 서울을 제외한 다른 지방에도 많은 분들이 살고 계세요.
네, 네,
그런데 인구 감소가 서울만 감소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 전체가 감소하는 추세는 맞다. 그러나 이 감소가 현재 줄어드는 멸실주택, 그 다음에 그리고 이 핵가족화되어서 세대수가 감소하는 정도, 그 다음에 지방에 계신 분들 또는 서울 경기권이 이 근처에 계신 분들이 올라오는 그 모든 수요를 넘어갈 수 있을 정도의 인구 감소 현상이 발생했을 때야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게 되려면은 뭐 한 4, 50년?
오래, <laughs> 오래 시간.
그러니까 4, 50년 뒤에 떨어질 거 걱정해서 지금 집을 못 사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음,
그러나 그렇지 않은 분들은 예, 저희 사람이 뭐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음. <laughs> 네네,
예, 저는 그렇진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내 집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요.
네,
물론 이제 파도는 있습니다. 근데 그 파도의 흐름만 잘 타셔서 집은 꼭 구매를 하셔야 된다.
네네. 음,
예, 떨어지는 거 생각해서 집을 망설이거나 네, 집값 떨어진다면서 서로 자기 위안하실 필요는 없다.
늦추는 것보다는, 아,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꼭 좀 꼬집어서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네.
다산 신도시의 시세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아, 뭐 저도 이제 다산 신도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르면 좋죠.
네. 네. 네네.
<laughs> 오르면 좋은데 일단은 이제 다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laughs> 네.
이제 분양가 대비 거의 뭐 200%, 100% 이상, 네, 올랐고요.
네. 네. 예. 네.
뭐 이제 그 공공 분양 시범단지로 분양됐던 곳은 거의 뭐 한 200%, 300%까지 올랐죠.
네. 네.
아직 단점이라고 하면 주변이 아직 개발이 덜 됐다.
음.
네. 근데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 이 8호선 역세권이다.
8호선. 네.
이제 그리고 지금 지구도 역시 마찬가지로 9호선이 예정되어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희망적이라고 저는 봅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다산신도시 자체를 이제 일단 인정을 하셔야 돼요. 뭐냐면 다산신도시는 베드타운입니다. 이 베드타운이라고 하면 벌써부터 막, 기분 나쁘고, 집값이 안 오를 것 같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강남과 잠실의 수요를 끌어안을 수 있는 베드타운입니다.
네네.
그렇게 본다면은 집값은 저희가 이제 아까 언급드렸던 이 서울 지역, 잠실이나 강남이나 이런 서울 지역의 집값과 비교했을 때의 갭 차이를 보자면은 아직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음, 음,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가면 약간의 조정이 있을 때 싸게 사면 좋은 거고, <laughs> 네, 그럼요.
네. 네. <laughs> 조정이 있을 때 싸게.
네, 그럼요.
<laughs> 네.
네, 그렇게 좋은 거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먼 안목으로 보시면은 저는 아직까지는 더 오를 여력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현재 지금 다산 신도시는 21년도 전고점 대비 아직 한 80에서 90% 정도가 좀 되려고 하는데요.
네. 네.
그 전고점 회복은 언제 될 것 같으세요?
저희가 다산역이 8월 달에 준공된다는 거를 알면서도 다 알고 있어요.
네. 네.
모두가 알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알고 있었는데 막상 준공되기 전과 불과 준공되고 난 다음에 두 달 뒤에 전세가가 다른 거는 알고 계시죠.
네. 지금 많이 올랐죠.
예, 물론 이제 서울의 집값 상승과 이제 전세가 가격이 오른 것도 영향이 있겠지만은 막상 이제 이용을 해보면 또 달라지거든요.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저는 멀지 않았다고 봅니다. 멀지 않았고, 네, 맞습니다.
멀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 같은 경우도 이제 고금리 때문에 또는 여러 가지 이제 어떤 부동산 규제 때문에 약간의 상승을 막았던 부분은 있지만은 이게 좀 이제 그동안 막혀있던 상승이 풀리면은 이제 또 걷잡을 수 없어서 제 생각에는 곧 머지않다는 얘기는 1년 이내에 전고점을 돌파해서 아마 최고점을 찍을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러시군요. 그래서 다산 신도시가 이제 이렇게 살기 좋아진 만큼 앞으로도 좀 더 해결을 해야 할, 이제 좀 더 보완을 해야 할 그런 과제들, 그런 숙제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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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점들을 좀 더 보완해서 발전을 해 나가야 좋을까요?
현재로서도 충분한데요.
네, 네.
<laughs> 제가 이제 제 지인들을 이제 다산신도시 약간 이제 임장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최근에.
네, 네, 네.
근데 이제 너무 좋대요. 예, 중심상가들에도 발전 되게 많이 되어 있고 사람들도 많고 이제 역까지 개통되어 있고 너무 좋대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 다산신도시라는 울타리에서 조금만 벗어나더라도 주변에 이제 농가밭이 막 보입니다.
아직은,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개발이 필요해요.
<laughs> 주변을 좀 더, 네.
이제 물론, 네, 물론입니다. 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이 자, 이제 현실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제 대기업이 우리 쪽으로 오지는 않습니다.
음, 네.
<laughs> 대기업이 우리 쪽으로 오진 않는데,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음,
아파트들이 너무 많이 세워지면, 그 수요가 분산돼서 집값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또, 음, 네.
아닙니다. 일단은 사람이 모여야 됩니다. 사람이 모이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상가나 기반 시설들이 들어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뭐, 곧은 아니지만은 왕숙 신도시가 이제 개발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주변도 계속 이제 개발이 들어온다는 소식이 있거든요.
그쵸. 네.
네. 그렇게 된다면은 아직까지는 더 발전해야 된다. 그리고 더 주변이 더 많은 것들로 채워져야 된다.
음, 음,
그게 아파트든 뭐 또는 기업이든 뭐 공공기관이든 병원, 대형 병원이든 뭐든지 간에 이 채워져야 된다.
음,
그래서 규모가 점점 더 커지면은 이제 다산신도시는 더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내 집 마련을 하려는 많은 분들 계시는데요.
네.
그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 분들한테 요렇게 하면은 좀 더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꿀팁 있으시면 조금 공유 부탁드립니다.
내 집 마련할 때 꿀팁은 뭐 싸게 사는 거죠.
네. <laughs> 싸게.
<laughs> 원하는 내 집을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사는 방법인데요.
<laughs> 네. 네. 네, 네.
일단은 먼저 많은 분들이 또 사회초년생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우, 집값이 너무 비싼데 내가 지금 뭐 집을 알아볼 필요가 있어?
음,
돈을 어느 정도 모아서 알아봐야지, 이런 생각 많이 하시거든요.
음, 네.
근데 그렇지 않고요. 지금부터 준비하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목표를 가지고 차근차근 지금부터 내가 살고 싶은 곳을 정해서 계속 시세를 알아보셔야 돼요.
네.
추세를.
음,
그래야 그 어떤 이 흐름을 알게 되는 거고, 그 어떤 이제 좋은 가격에 내가 원하는 이제 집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예, 돈은 그 이제 자금은 물론 이제 돈이 필요하죠.
네.
예, 열심히 일하고, 예, 이제 모으시면서 어느 정도 내가 뭐 대출을 끼든 뭘 하든 해서 구매할 여력이 된다.
네. 네.
그러면은 내가 평소에 눈여겨왔던 아파트를 집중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요거 뭐 두 번째는 사실 그게 쉽지 않거든요.
네, 네.
제가 말씀드린 게.
음, 음.
자, 그러면은 뭐 당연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주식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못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펀드 매니저한테 맡겨야 돼요.
매니저. 네.
부동산한테 맡겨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일단은 부동산이랑 친해지셔야 돼요.
<laughs>
이게 약간 이제 좀 부끄럽긴 한데 그냥 무작정 내가 원하는 지역에 가세요.
음, 네. 음, 음,
예, 임장을 당연히 하셔야 되고요. 임장하시면서 그냥 부동산에 들리세요.
음.
예, 물론 이제 바쁠 때는 좀 뭐 눈치가 없겠지만은 그냥 가셔서 커피 한 잔 얻어 마시면서 먼저 친분을 쌓으셔야 돼요.
네. 음, 음, 음.
이제 친분을 쌓으다가 물론 문전박대 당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또 이제 좋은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이 상담도 많이 해주시거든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상담해 주시는 정보를 잘 들어봐야 돼요.
네.
왜냐하면 카페나 온라인이나 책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의 정보들은 사실은 한 박자 늦습니다.
네, 네.
부동산의 현장의 분위기를 가장 빠르게 아는 곳이 부동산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부동산을 불편해하지 마시고 적대시 할 필요도 없고 친하게 지내시는 부동산이 몇 군데는 있으셔야 돼요.
음, 음, 음.
이거 뭐 다산에 만약에 오신다. 그럼 다산 가깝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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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에서 어디든지 오실 수 있고 여기 지방에서도 언제든지 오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산에 오셨다. 그러면은 이제 저도 이제 오랜 기간 인연을 맺었잖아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네, 여기.
<laughs> 부동산 파트너로 와주세요.
<laughs> 네. 네, 여기 오시면은 이제 여기 이제 저희가 오랫동안 인연을 맺었으니까 제가 보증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아주 현장의 분위기 그리고 부동산에 관한 지식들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시니까요. 부담 없이 오시면은 예, 뭐 충분히 많은 부동산 구매, 내 집 마련 구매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를 깨알 또 홍보까지 해주시고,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아유, 뭐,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히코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 해주시면서 이제 해주실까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이제 부동산 파트너 이제 유튜브 촬영을 왔는데요. 뭐 너무 이제 저를 높게 평가해 주셔서 사실 되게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평범한 직장인이고요. 그냥 내 집 마련을 위해서 그냥 짬짬이 공부하고 정보 교류 정도 하는 사람인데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직접 발로 뛰고, 네, 약간은 이제 얼굴에 철판을 깔고, 네, 부동산과 친해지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계속 가지시면서 노력을 해야지 그냥 내려놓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열심히 알아보시고 좋은 내 집 구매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산신도시 총연합회에서 활동하면서 정말 입주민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네, 후원도 엄청 많이 해주셨고, 또 그리고 뭐 저희가 이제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은 민원이나 시위를 통해서 다산신도시에 많은 걸 이뤘습니다.
네. 네. 음. 네, 그쵸.
절대로 뭐 저나 지금 이제 이진한 시의원님이시죠?
네.
네, 이대 회장인데 절대로 저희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네.
이 다산신도시 그 주민들이 너무나 많이 지지해 주셨어요.
음,
저희는 이제 그거 믿고 앞으로 나갔을 뿐이지.
네.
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다산신도시 입주민들에게 정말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이제 사시면서 관심 꼭 가져주시면서, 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맞아요. 음, 네. 음.
그리고 그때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 다산신도시 총연합회 초대 회장이신 히코님을 모시고 좋은 이야기 많이 나눠봤고요. 다산신도시를 위해서 힘써주셨던 히코님도 감사드리고, 또 다산 주민분들도 그동안 너무나 고생하셨고, 우리 8호선 개통을 맞아서 다산신도시가 좀 더 살기 좋은 도시가 돼서 많이들 행복한 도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부동산 파트너에서 특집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이야기 들고 오겠습니다. 우리 같이 인사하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